이기느냐 지느냐 사생결단의 대시합이 여기 장충체육관에서 세계선수권 시합이 열립니다. 시원 마션 라이트 강타는 김민수의 승리입니다. 김민수의 승리. 머리로 바꿔 들어가는 우리나라의 김민수 선수, 완전히 우리나라의 김민수 선수의 승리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돌아야 됩니다. 김만기 선수 천하장사가 됐습니다. 마지막 역주의 역주 인춘의
서울은 세계로, 세계는 서울로.
1960년대 남산이 중심이었던 그 당시 서울의 체육문화 중심지는 바로 이곳 장충체육관이었습니다. 서울특별시 중구 장충동 2가 남산의 동북쪽 한 모퉁이에 자리한 장충단 공원은 최초의 스포츠클럽이 생겨날 만큼 각종 운동시설이 들어선 시민체육의 전당이었습니다. 장충단 공원 수표교 건너편에 위치한 장충체육관은 어르신들의 기억 속엔 육군체육관으로 남아있죠.
말만 육군체육관이라 해갖고 이제 비가 오고 못 오면 못 오니까 지금은 이제 야중을 일반으로 넘어간 다음에 지붕도 만들고 이제 개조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뭣도 하고 쇼도 하고 뭐 이제 돌리고 했지. 옛날에는 육군체육관 할 때는 저거 형편없었어. 지붕도 없이.
1960년 서울 인구 244만, 1인당 국민소득 79달러. 스포츠 열기로 사람들의 관심을 집중시켰던 장충체육관은 1963년 국내 최초 최대의 도명 실내체육관으로 거듭났습니다. 대공간 건축의 시초로 꼽히는 장충체육관은 한때 필리핀 원조로 지어졌다는 소문과는 달리 대한민국 건축사의 한 획을 그은 건축가 김정수가 설계한 것입니다.
장충체육관을 계기로 해서 이제 건축에서도 대규모 실내 공간을 갖는 건축 구조물을 자유롭게 설계할 수 있게 됐다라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고요. 또 하나는 스포츠가 갖고 있는 그런 힘인데요. 그러니까 당시 굉장히 어려운 시절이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스포츠를 통해서 그 희로애락을 느끼고 어떤 정서적 카타르시스도 되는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장소가 서울 한복판에 만들어진 그런 상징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동양굴지의 시설을 자랑하는 서울의 장충체육관의 개관식이 지난 2월 1일 8천여 명 시민이 모인 가운데 성대히 베풀어졌습니다. 체육한국의 온상인 이 장충체육관은 무더운 여름이나 추운 겨울철이거나 순조로이 경기를 할 수 있으며 현대식 조명장치로 야간 경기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실내 체육관으로 재개관한 장충체육관에선 제1회 동남아 여자농구대회를 시작으로 박신자, 나경선 등의 스타 배출은 물론
설설 거리 좁히면서 시원 마션 라이트 강타는 김기수군 크게 안면에 희당한 맨면을 뒤 완전 기력 상실, 승리는 김기수의 것입니다.
첫 세계 챔피언 김기수의 타이틀 매치가 펼쳐지기도 하는 등 힘들었던 시절 삶에 지친 국민들의 애환을 풀고 사기를 진작시켰던 공간이었습니다.
공부속에서 지금 한 점 한 점.
차고 일어서는 요시노사토, 다시 로프에 맞서 이용했다. 다시 당슬어서 가슴팍을 매기는 김일, 넘어가는 요시노사토, 링사이드에 그대로 뒹굴고 있습니다.
1960년대 후반 서양의 거구들도 일본 선수들도 시원한 박치기 한 방으로 무너뜨렸던 박치기왕 김일의 경기가 있던 날, 장충체육관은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다시 목을 잡았습니다. 목을 잡아가지고 머리로 바꿔 들어가는 우리나라의 김일 선수, 비틀거리는 요시노사토, 다시 두 번째 머리에서 받는 우리나라의 김일, 비틀거리는 요시노사토, 세 번째 머리로 바꿔 들어가는 우리나라의 김일 선수, 링 한복판에 떨어지는 요시노사토입니다.
시련을 딛고 일어선 우리 국민을 대변하듯 장충체육관은 그 당시 온 국민의 이목을 집중시키며 가장 뜨겁게 들끓었던 공간입니다.
1, 2, 3. 완전히 우리나라의 김일 선수의 승리입니다. 우리나라의 김일 선수 챔피언이 되었습니다. 챔피언.
아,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 전당이죠. 경기장 전당이라고 생각하죠. 그 사람들 많았을 적에 얼마나 많았어요. 암표 장사도 많고 떡 장사도 많고 아이스크림 장사도 있고. 걔 누구지? 레슬링 박치기, 김일이 피 펄펄 날 적에 제일로 재밌었죠. 그때 손님이 제일 많았죠. 김일이가 온다면 막 이거 만리장성 썼어요. 줄이 말도 못 했었어요.
1983년 출범한 천하장사 씨름대회는 첫 시작부터 전 국민의 관심을 끌었는데요. 이준희와 이만기가 결승에서 맞붙은 제6회 천하장사 대회는 10,000명이 넘는 관중들이 입장하며 장충체육관이 이 시대 스포츠 중심 공간임을 입증했습니다. 하지만 씨름이 서울을 벗어나 전국에서 열리면서 사람들의 관심은 남산 기슭의 이곳을 벗어나 다른 공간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1980년 서울 인구 835만, 1인당 국민소득 1660달러. 한강 이남으로 서울이 확장하던 시기에 서울 외곽에 있던 잠실 지역에 대규모 체육시설인 잠실 주경기장이 새롭게 들어섰습니다.
서울은 세계로, 세계는 서울로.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 86 서울 아시안게임은 물론 동쪽 변방의 작은 국가를 전 세계에 알린 서울올림픽이 1988년 9월 이곳에서 개최됐습니다. 우리 국민뿐 아니라 전 세계의 이목도 모두 이곳으로 집중됐죠. 전 세계에 한국이란 나라를 알렸던 스포츠 공간, 8, 90년대 스포츠 핫스팟으로 자리 잡았던 잠실 주 경기장은 사실 올림픽을 염두에 두고 지어진 건축물이 아니었습니다.
1973년도에 그쪽 잠실 지역의 개발 계획이 진행이 되면서 그 탄천 끝부분에 약 10만 평이라고 하는 땅을 채비지로 이렇게 시에서 얻게 됐습니다. 그 땅을 어떻게 쓸 것이냐를 생각을 하다가 이 남쪽을 개발하기 때문에 이 남쪽에도 저희 동대문에 있는 경기장 같은 경기장을 두는 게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쪽에 경기장이 들어가게 된 것이죠.
1970년대 한강에 제방을 쌓고 개발을 시작하면서 한강 이남 지역에 도시가 생겨났고 서울이 확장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잠실 지역을 개발하면서 한강 이남에 서울을 대표할 수 있는 대규모 스포츠 공간, 남서울 운동장 건립이 추진됐는데요. 국제 경기를 치를 수 있는 규모로 짓자고 시작한 남서울 운동장이 현재의 모습으로 바뀌게 된 건 바로 88 서울올림픽 유치 때문입니다. 올림픽 유치를 계기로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은 세계에 우리나라의 성장을 과시할 상징물로서 큰 의의를 갖게 됐는데요. 한국 현대 건축 설계를 대표하는 건축가 김수근에 의해 현재의 모습으로 완성됐습니다.
주변에 데크를 빼고 나면 집이 어마어마하게 큰 거대한 구조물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 구조물을 약간 사람들이 느꼈을 때 너무 크다 하고 느끼지 않도록 할 수 있는 방법을 굉장히 디자인상 고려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외부 부분이 이렇게 커브가 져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주변에 사람들이 올라갈 수 있는 데크가 이렇게 쌓여져 있는 것인데, 안에 들어가 봐서도 보면은 굉장히 아늑하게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그런 기본 생각의 바탕이 반영이 된 것이죠.
임춘애 스퍼트하기 시작했습니다. 임춘애 앞으로 나섭니다.
네, 여기.
임춘애 약 60m 남았습니다.
네, 있습니다.
임춘애 금메달이 눈앞에 보입니다.
아시안게임과 올림픽 등 국제 경기를 치른 잠실 올림픽 주 경기장.
20m 앞에 금메달이죠. 임춘애 본인 임춘애 금메달 이관왕 육상사상 처음으로 이관왕이 됐습니다.
육상 경기에서 임춘애의 금메달은 물론 지금까지도 깨지지 않는 여자 육상 100m 그리피스 조이너의 올림픽 기록도 바로 이곳에서 탄생했습니다.
출발 좋았습니다. 불가리아 선수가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피스 선두 10m 그리피스 선두, 그리피스 선두 우승, 그리피스 금메달
잠실 올림픽 주 경기장은 우리나라의 눈부신 발전을 전 세계에 알릴 국력 과시의 공간이었죠.
10초 54 올림픽 신기록 그리피스 우승.
국제 경기를 할 수 있도록 한다 하는 지침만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뒤에 우리가 올림픽을 유치를 하게 된 것이죠. 여기서 올림픽을 하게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만방에 한국을 알리는 좋은 계기가 됐지 않습니까? 그 중심이 되는 시설을 했다고 하는 것에 대한 자부심을 갖게 되는 것이죠. 아무래도.
박창선 잡아가지고 다시 왼쪽 최순호. 최순호 잡았습니다.
1984년 완공된 후 2000년 초까지 축구 국가대표 A매치가 펼쳐졌던 공간.
드디어 골이 터졌습니다.
한국 축구의 메카이자 성지로 꼽혔던 잠실 올림픽 주 경기장은 7만 관중이 꽉 들어찰 정도로 한국 스포츠를 들끓게 만들었던 8, 90년대 스포츠 중심 공간이었습니다.
최순호의 슈팅 골대 맞고 나온 거 선수 밀어 넣었습니다. 7만 관중 모두 기립박수입니다. 모두 일어났습니다. 우리 한국 선수들은 32년 동안 돌지 못한 월드컵으로 향한 우리의 전진을 이제.
2002년 월드컵 유치를 놓고 일본과 경쟁하던 시절, 우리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 한국과 일본의 축구 대결은 잠실 주 경기장에서 펼쳐진 승부 중 백미로 꼽힙니다. 하지만 시대의 중심이 됐던 스포츠의 핫스팟은 2000년대 들어 잠실을 떠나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 서울 인구 1000만, 1인당 국민소득 12,000달러가 넘는 2000년대 초입, 더 이상 커질 수 없을 만큼 확장한 서울의 버려진 땅, 비어있던 상암지구에 2001년 서울 월드컵 경기장이 들어섰습니다. 전 세계를 열광시킨 지구촌 스포츠 축제 한일 월드컵이 2002년 개막했습니다. 전 세계의 이목이 이곳 서울 월드컵 경기장으로 집중됐죠.
버려진 땅이었던 이곳. 마포구 성산 이동에 자리 잡은 서울 월드컵 경기장은 건축가 류춘수에 의해 설계됐습니다.
이 방편 이 모양이 정사각형 아니고 직사각형인데 축구장 이 터치라인 이 축구 비례하고 너무도 비슷해. 이거 딱 보는 순간에 축구 전용 경기장이라는 생각을 방패를 딱 보는 순간에 아, 이게 이 직사각형을 따라서 관객이 선수와 가장 가까우려면은 스탠드도 직선 이걸 따라가는 것이 가장 가깝다.
방패연에서 그 형상을 가져왔다는 서울 월드컵 경기장. 한일 월드컵 개최가 확정된 후 잠실 주 경기장을 개조해 활용하겠다는 초안 발표를 뒤엎고 새로운 경기장 건설이 추진됐습니다. 이때 선택된 지역이 바로 서울의 버려진 땅, 상암지구였습니다.
당시에는 수색연금 서울시에서 제일 버려진 땅이었습니다. 지금 서울시에서 제일 하이테크면서 정보도시고 이런 걸로 도시가 지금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월드컵의 경기장은 이거는 도시의 촉매 역할을 하는 거지.
빼줬습니다. 오른발 끌고 들어가면서 왼발 그대로 슛!
2001년 서울 월드컵 경기장의 개막은 크로아티아와의 친선 경기였는데요.
최태욱입니다.
2002년 한일 월드컵 준결승에서 맞붙은 독일과의 경기에선 월드컵 4강의 기쁨과 아쉬움이 함께 남았습니다.
못했습니다만 이 자랑스러운 4강 무대에 우리는 당당히 경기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후 축구 국가대표 A매치를 비롯한 크고 작은 경기를 치르며 서울 월드컵 경기장은 2000년대 스포츠의 핫스팟으로 떠올랐습니다. 또한 서울 월드컵 경기장은 FC 서울의 홈구장인데요. K리그가 벌어지는 경기장 중 관중들이 제일 많이 찾는 최고의 인기를 누리는 곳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서울 월드컵 경기장은 역사가 아닌 바로 지금, 현재의 스포츠 공간입니다. 시대의 흐름에 따라 한국 스포츠의 중심은 남산에서 잠실로, 그리고 버려졌던 땅 상암지구로 이동했습니다. 그리고 스포츠 경기장은 사람들이 모여 스포츠를 즐기는 승부의 공간에서 점차 사람들의 생활 속에 밀착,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는 복합 문화 공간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경기가 없는 날에도 사람들은 찾아오죠. 사람들은 스포츠를 즐길 뿐만 아니라 도시 공간의 일부로서 스포츠 경기장을 즐길 줄 알게 됐습니다.
컨셉을 제가 그때 프레젠테이션 할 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축구도 할 수 있는, 축구를 하는 데가 아니고 축구도 할 수 있는 도시 시설, urban facility, 축구도 할 수 있는 거대한 백화점, 심지어 얘기해서 컨셉을 그렇게 하면,
2013년 프로야구 시즌이 한창입니다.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 바로 옆에 위치한 잠실 야구장은 여전히 우리나라 최대 규모로 수많은 야구 경기가 열립니다. 특히 서울을 연고로 한 프로야구 두 팀이 홈구장으로 사용하고 있어 매 경기 많은 사람들이 찾는 스포츠 공간이죠. 그에 반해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은 현재 제 기능을 잃고 있습니다. 장충체육관은 스포츠 역사의 한 획을 그었던 과거의 영광을 뒤로하고 실내 스포츠 경기장에서 스포츠 생활 문화 공간으로 거듭나는 중입니다.
1960년대 장충체육관이 지어졌던 시절은 그게 유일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정도 대규모 공간은 처음이었기 때문에 체육을 비롯한 온갖 대규모 사회 정치 행사의 모든 것을 포괄하는 부담을 줬지만, 이제는 비교적 그 부담에서 자유로워지고 이제는 생활 속에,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큰 의미가 아니라 주위 사람들 생활 속의 공간으로 자리 잡게 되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정한 행사가 있을 때 그 게임 이후잖아요. 행사. 이제 그런 개념 없어져야 돼요. 게임이 잘못되면 안 되죠, 당연히. 이거는 당연히 중요하지만 여기에 목표를 둬가지고는 이거는 하나의 수단이고, 진짜 목표는, 이거는 목표, 골은 이 잠깐 하는 데 있어서 안 되고, 이 건물이 영구토록 활용 어떻게 되느냐 하는데 목표를.
치열한 승부의 현장이었던 스포츠 공간. 사람들의 추억 속 한자리를 차지했던 승부의 공간은 지금 어쩌면 선택의 갈림길에 놓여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서울 시민들의 집단 기억의 장소라는 것, 한국 체육사에서 굉장히 중요했던 장소라는 것이 인정받아서 그 건물의 일부를 계획적으로 남기고 그다음에 시각적으로 좀 남겨서 보존하고 작품으로 좀 되살리면 좋겠다라는 계획이 받아들여져서 지금 실천에 옮겨지고 있습니다.
지상 위로는 영문 히스토리라는 글자의 구조물이 있고요. 지상 밑으로 구장충체육관에서 나온 건축 폐자재들이 있습니다. 왜 위에는 히스토리라는 글자가 있고 밑에는 저런 어떤 낡은 듯한 재료가 있을까? 그럼 장충체육관에서 무슨 일이 있었나 찾아볼 수도 있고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일이 계기를 만들고자 하는 겁니다.
항상 건물은 바뀌는데 그 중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가치를 중심에 놓고 다른 가치들을 전환시켜 나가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집단의 기억을 어떻게 이어갈 것이냐에 대한 고민을 한번 터놓고 얘기해보는 기회가 필요하지 않을까.
한번 타격에 들어가서 한번 선을 긋고 한번 쳐보라 그러더라고요. 그 선이 뭡니까? 그러니까 이제 포인트 잡는 선이라고 해갖고 그거 한번 이렇게 하다가 정말 잘 맞는 거예요.
글쎄 한 50% 이상은 이제 샷을 하기 전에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어찌 보면 이거는 저만의 비장의 무기라고 할 수 있죠. <laughs>